와, 예쁘다. 이 뒤에도 이렇게 쪼여요. 그리고 이대로 도도도도도도 완전 영롱해. 이거 왜 이렇게 써지네? 어? 이걸로 손등에 이렇게 짜요. 그러면 광이 이렇게 납니다. <laughs> 귀엽다. 짠! 안녕하세요. 밤이에요. 밤 12시 반이 되어가고 있는 시간이고 저는 그냥 편하게 영상 하나 찍고 싶어서 찍기 전에 화장을 좀 고치고 있었거든요. 근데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예쁜 걸 찾았지 뭐예요. 제가 찾은 지 좀 됐는데 이거 있잖아요. 3CE 블러셔 코랄 플러시 컬러거든요. 근데 이게 이렇게 예쁜 뽀용한 코랄빛도 예쁜데 이거 보이세요? 하이라이터가 미친놈이에요. 와, 이거 봐. 이거 어떻게 보여드리지? 근데 진짜 진짜 예쁜 핑크 빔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렇게. 엄청 진짜 진짜 예뻐요. 이게 오프라인에서 테스트를 못하고 온라인으로만 구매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사실 조금 망설였단 말이죠, 이거. 그리고 사놓고도 조금 무서워서 오랫동안 못 건드리고 있었는데 아, 너무너무 예뻐요. 왜 이제야 썼을까? 그리고 제가 립을 바를 건데요. 일단 오버립 먼저 해주면 이렇게 해주고 이거 어머 더러워졌어. <laughs> 컬러그램 살구라이트. 이거 진짜 베이스 립으로 너무 예뻐요. 거의 다 써서 새로 사야 돼요. 완전 봄웜 베이스 립으로 찰떡이죠. 이거를 하고 글로우 립을 너무너무 너무너무 진짜 추천을 너무너무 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일단 밀크터치. 밀크터치 피치 온 탑. 제 인생 립이에요. 이렇게 많이 바른 글로우 립은 처음이거든요. 다 써가지고 하나 새로 샀어요. 그래서 얘도 너무너무 예쁘고 얘가 제 1등. 그리고 이거 바닐라코의 hydrating lip oil인데 이거 진짜 예뻐요. 올리브영 그냥 동생이랑 구경 갔다가 발라보고 너무너무 예뻐서 그냥 그 자리에서 동생한테 생일 선물로 사달라고 했습니다. 진짜 진짜 예뻐요. 보시는 게 빠르겠죠? 봐봐요.
이렇게 팁이 이따만 해요. 발라볼게요. 이거 봐. 와, 와, 예쁘다. 너무 진한 색상이 아니라서 마음에 들고요. 이 여릿한 핑크가 너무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걸 한번 사봤어요. 플럼퍼 맥시. 여기까지 해서 한번 입술을 뽀용뽀용하게 만들어 볼게요. 너무너무 매워서 이거는 살짝 덜어서 이게 입술 안쪽에 바르면 먹게 되잖아요. 그럼 너무 매워요. 그래서 이렇게만 발라주고 부풀어 오르길 기다려볼게요. 그 사이에 저는 머리를 이렇게 이렇게 눌리면 되겠죠? 와, 입술! 입술 부푼다. 여러분 이거 있잖아요. 다주자? 다주자 헤어롤빗인가? 인데 정말 정말 좋아요. 이게 제가 머리 손질을 너무 잘 못해서 미용실 가가지고 여쭤봤거든요. 그 봉고데기를 쓰기에는 머릿결이 너무 많이 상하는데 미용실에서 항상 이런 걸로 해주시잖아요. 그런데 그게 너무 좋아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웬만하면 항상 C컬만 넣고 다녀가지고 그래서 여쭤봤는데 이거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바로 손민수를 해버렸습니다. 근데 진짜 좋아요. 저 진짜 완전히 똥손이거든요. 그런데도 진짜 쉽다. 이렇게 대충 나누고 저는 이 뭐거를 이렇게 가로로 돌립니다. 이렇게 되고 식히고 내리면 이렇게 돼요. 완전 차분해졌어. 이게 갖다 대면 머리가 알아서 이렇게 말리거든요? 그래서 비싼가 봐요. 이렇게 해서 떼요. 오!
짠! 완전 차분해졌죠? 이렇게. 반대쪽도 그냥 아주 아주 초간단으로다가 머리가 완성이 돼버려요. 내 입술 진짜 괜찮죠? 한번 구경 그 올리브영 가서 발라보세요. 아니 이거 뒤에 운동기구 있잖아요. 보이세요? 이게 아니라 이쪽 방향이네. 짜잔! 이게 여러분 홈트를 하려고요. stepper를 사봤어요. 10만원 얼마지? 10만원 극초반대로 샀거든요? 근데 저는 헬스장을 조금 무서워해요. 못 가겠어요, 혼자. 이 말랑말랑 쌀들을 조금 해결해보자 해가지고 stepper를 한번 사봤거든요. 어떻게 하는 건지 보실래요? 봐봐요. 이게 내가 다 보이네. 보셨죠? 근데요, 이게 효과가 있어요. 진짜 힘들어요. 저 저거 10분만 타도 힘들더라고요. 근데 이게 낮에는, 그러니까 일어나자마자는 잠을 더 자고 싶어서 안 하게 되고 할 일을 다 하고 밤에는 힘들어서 안 하게 되잖아요? 근데 저는 원래 매일 10분에서 20분 정도 일찍 일어나서 얼굴 조져주는 기계를 해요. 이거 보여드릴래. 아니 이거 디마레라는 기기거든요? 이거를 저는 얼굴 붓기 빼주는 용도 플러스 약간 얼굴선 관리 해가지고 매일매일 10분 또는 20분 정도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알람을 원래 일어나야 하는 시간보다 10분 정도 일찍 맞춰요. 그리고 이거를 한 다음에 끼고 다시 자요. <laughs> 그래서 저는 이 시간을 stepper 하는 시간으로 바꿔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오늘 하루 했습니다. 시작이 반이니까 저 내일 할 거예요. 왜냐면 이거 어차피 맨날 맨날 하니까 그 시간에 잠을 안 자고 이걸 하면 되잖아. 아무튼 그럴 셈입니다. 근데 얘가 진짜 좋아요. 진짜. 이게 성형외과 원장님인가? 그분께서 직접 개발에 참여하셨다고, 개발을 하신 건가? 아무튼 그렇거든요. 근데 이거를 여기다가 물을 칙칙칙 뿌리거나 아니면은 미스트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걸 뿌린 다음에 이거를 턱에다가 아무튼 턱에다가 이렇게 걸어요. 그리고 이거 이렇게 조이고 이 뒤에도 이렇게 조여요. 그리고 이대로 도도도도도도 이렇게 한 10분 정도 하거든요. 근데 이게 처음에는 약간 오! 이런 느낌이 있는데 저는 너무너무 오래돼서 그냥 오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별로 안 아파요. 하나도 안 아파요. 이게 1단계부터 5단계까지 조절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저는 항상 항상 5단계로 했고 처음 시작했을 때도 한 2, 3단계로 시작해서 늘려나갔던 것 같아요. 5단계로. 얼굴형 관리 이런 거에 조금 관심이 생겼어가지고 근데 아주 아주 너무나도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는 기기다. 그래서 이게 귀찮으면 안 하게 되잖아요. 제가 또 괄사도 있거든요. 근데 괄사는 아무래도 자주, 그러니까 매일 하기에는 좀 귀찮음이 생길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얘는 그냥 10분 동안 할 일 하면서 껴놓고 있으면 되니까. 아니면 자거나. 그래서 매일매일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고, 자고 일어나자마자 주섬주섬하게 그냥 자는 곳 옆에다가 두고 쓰고 있어요. 아, 그리고 이거 보여드리고 싶어요. 에이딕트 퍼퓸 섬유 탈취제. 얘는 블루웨이브 향, 얘는 웜 애프터눈 향인데 얘가 섬유 탈취제들이 사실 향이 엇비슷하잖아요. 근데 얘는 에이딕트라는 향수 브랜드 유명한 거 다들 아시죠? 거기서 나온 섬유 탈취제란 말이에요. 그래서 향이 넘사예요. 진짜 향이 너무 좋아요. 일단 웜 애프터눈은 무화과, 야생화, 블루웨이브는 딱 여름에 사용하기 좋은 시원한 향이 나거든요. 근데 저는 이거 뭐지? 웜 애프터눈이 더 좋아가지고 이것만 거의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엄마가 왔을 때 두 개 다 한번 시향해보라고 했거든요. 근데 블루웨이브가 더 좋다는 거예요. 그 뒤로 저도 블루웨이브도 괜찮아졌어요. 좀 약간 팔랑귀라 가지고 그래서 이거 그냥 번갈아 가면서 좀 시원한 거 뿌리고 싶네 하면 이거 뿌리고 무화과 야생화 그러면 이거 뿌려요. 아무튼 아! 맞다! 그리고 제가 오늘 영상을 킨 가장 큰 이유. 제가 오늘 영등포 타임스퀘어에 양파쿵야 팝업 스토어를 하잖아요. 거기를 갔다 왔거든요. 갔다 와서 뭘 샀느냐? 짜자잔! <laughs> 귀엽죠? 이거 보세요. 귀엽죠? 어머, 어떡해. 양쿵이. 뭘 샀는지 함께 뜯어봅시다. 일단은 엄마가 사준 키링! 아, 귀엽다. 쿵야 레스토랑즈라고 혹시 아세요? 저는 이거 동생 때문에 입덕하게 되었는데요. 이거 이모티콘도 저 하나 빼고 다 가지고 있어요. 짜잔.
풀어볼게요. <laughs> 귀엽다. 이 자식, 멍청하게 생겨가지고서는 뭔 음식을 만들겠다고. 어머나, 여기 리본. 어떤 가방에 달죠? 가방을 바꿔매고 다니니까 어디다 달아야 될지 모르겠네. 바꿔가지고 달고 다니면 되지. 그리고 저는 뭘 샀냐면 귀엽죠? 아니 이런 거는 또 실용성이 있지 않습니까? 저는 약간 이면지나 A4 용지 같은 것들 시험기간에 좀 대용량씩 들고 다니면서 여기다가 막 필기하면서 공부를 하거든요. 근데 제가 원래 가지고 있던 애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더러워진 거예요. 그래서 안 그래도 하나 사고 싶다 했는데 <laughs> 귀여워. 이것 좀 봐요. <laughs> 완전 나잖아. 여기. 양쿵이처럼 살면 인생이 좀 망할 것 같기는 해요. 내일 열심히 하자. 오늘은 삐. 아, 그리고 제가 타임스퀘어를 제대로 구경해본 게 처음이었거든요. 근데 거기 무지가 있잖아요. 무인양품점. 그래서 이거 하나 가져왔어요. 리치 캐모마일 티. 제가 더벤티에서 알바를 그래도 한 7개월? 이 정도 했던 것 같거든요. 근데 거기에 리치 캐모마일 티, 아, 애플 리치 티? 헐, 까먹었다. 아무튼 모시기 그런 게 있었어요. 아, 리치 캐모마일 티인가? 근데 이게 진짜 진짜 맛있었거든요, 제 입맛에. 근데 이게 티백 8개가 들어있는 게 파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한번 사봤어요. 텀블러에 타가지고 다니면 너무 하루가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짠! 이거는 컴팩트 핸디펜인데 여름이 또 엄청 더울 거잖아요? 귀엽죠? 원래 이런 거 크고 무거우면은 괜히 짐작되잖아요. 근데 얘는 이렇게 가벼운데 꺾이기도 해요. 이렇게 내려놓고 쓸 수가 있고 심지어 3단이에요. 0, 아, 1. 역시 good입니다. 그래서 얘는 충전용이고요. 이거 보증서도 줘요. 그래서 1년은 무상 AS고 4년은 유상 AS래요. 그러니까 총 5년이 되는 거죠. 여름에 다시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즐리!
아세요 이거? 연우님이 하시는 브랜드인데 사실 그 이즐리 첫 목걸이부터 엄청 사고 싶다 사고 싶다 하고 있었는데 그냥 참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또 새로운 목걸이가 나왔는데 너무너무 제 스타일인 거예요. 딱 기본인데 레이어드 할 수 있게끔 이 목걸이는 길게 제작이 되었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목걸이가 엄청 잘 어울리는 편은 아닌 게 목걸이를 하면 목이 짧아 보여요. 왜 그러지? 뭔가 목이 여기서 끊긴 느낌이 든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짧은 것들보다는 긴 걸 좀 선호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번에 길게 나왔다는 거예요. 이거 봐. 어때요? 영롱하죠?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 완전 영롱해. 왜 이렇게 써지네? 어? 오, 이것도 좋다. 이렇게 들어가 버리니까. 우와! 기장도 기장. 이렇게. 근데 진짜 너무너무 예쁘다. 봐봐요. 아니, 여러분 보세요. 저 이렇게 되면 목이 짧아 보인다니까요? 근데 사람들이 다 목걸이 잘 하고 다니던데 왜 나만 그러지? 응. 아무튼 아주 만족스러운 소비였습니다. 저 너무너무너무너무 소개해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그게 무엇이냐? 이거! 에어버블 CDS 마스크. 이거요. 버블 형태의 마스크거든요. 흔들어가지고 소리 들으세요. 이렇게 흔들어가지고 찍 짜잖아요. 그럼 생크림 마냥 부왕 이렇게 되거든요. 그럼 그거를요 이렇게 해주면 마스크팩을 한 효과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번거롭게 중간에 떼고 막 벗겨내야 되고 막 이런 번거로움 하나 없이 그냥 바로 흡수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엄청 편해요. 근데 제가 또 악건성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막 되게 좋다는 팩들 꽤 써봤거든요. 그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밤에 붙이고 자야 하는 팩들. 근데 저는 진짜 신기하게 붙이고 자면 다음날 속수분이 채워져 있는 느낌이 아니라 속수분을 뺏긴 느낌이었어요. 원래 수면팩이라고들 하잖아요. 제가 막 근데 엄청 오래 자지도 않았거든요, 그날. 근데 저한테는 그 권장 시간이 너무 길게 느껴지나 봐요, 제 피부에서는. 그래서 에이 뭐야 이렇게 실망한 적도 있었는데 얘가 진짜 찐또백이에요. 그 왜 전날에 화장 안 지우고 자면은 다음날 피부가 완전 망하잖아요, 피부 화장이. 근데 얘는 그걸 살려내요. 전날 <laughs> 화장 안 지우고 자도 다음날 화장할 때 얘 바르고 기초 마지막에 얘 바르잖아요? 그러면 밀리지도 않고 그냥 속수분만 채워진 느낌이 딱 듭니다.
그런데 그래도 좋은데 그러면은 씻고 마지막에 밤에 이거 바르고 자고 다음날 화장할 때도 얘 바르면 또 얼마나 피부가 좋겠습니까? 저 이걸 왜 진작에 사지 않았는지 너무너무 후회가 돼요. 겨울에 알았으면 더 나은 겨울을 보낼 수 있었을 텐데 말이죠. 그래서 요즘 피부 상태가 아주 아주. 아, 그리고 제가 또 하나 추천하고 싶은 게 이거 라운드랩 비타나이아신 잡티 세럼인데 이게 제가 한 통을 다 비우고 지금 두 통째 쓰고 있는데 피부가 맑아졌다? 는 느낌이 진짜 진짜 있어서 놀랐어요. 쟁여두길 너무 잘했다. 아, 근데 이거 스킨케어 루틴을 한번 가져와야겠어요. 저 요즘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애들이 많아가지고. 여러분, 제가 방금 씻고 왔거든요. 그래서 일단 너무 건조하니까 패드 붙이면서 설명을 해볼게요. 일단은 제 피부 타입은 진짜 건조해요. 악건성에다가 굉장히 또 민감합니다. 진짜 너무 민감하고 너무 건조해요. 악건성, 민감성이라는 거 한번 참고해주시고, 그래서 웬만히 제가 쓰는 제품들은 일단 순한 걸 겁니다. 안 그러면 막 따갑고 바로 다음날 빨갛게 일어나고 뭐 트러블 나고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소개드리고 싶은 거 이거 글랑디바 릴리프 티트리 케어 패드인데 이게 티트리 원료를 넣은 거래요. 그래가지고 바로 사용해주기가 너무 좋아요. 이렇게 씻고 나왔을 때, 그리고 아침에는 이렇게 붙여놓고 드라이기 해줄 때도 이렇게 시원하게 쿨링감도 유지되고 뜨거운 바람에 피부도 보호가 되고 그리고 트러블도 약간 진정되는 듯한 느낌을 받았어요, 저는. 이거 티트리랑 센텔라 두 개가 있는데 저는 티트리가 조금 더 자주 쓰게 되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뭔가 트러블 올라오는 걸 막으려고. 촉촉함이 오래가는 건 센텔라인 것 같긴 해요. 근데 얘도 충분히 오래가는데 센텔라는 더 오래간다. 아니면은 저 이거 넘버즈인 이것도 매일매일 사용을 해요. 이걸 하거나 이거를 한 두세 번 정도 하거나 아니면 이거 하고 한 번 이거를 하거나. 아침에는 이거 하나로도 충분합니다. 이 정도 했으면은 이거를 떼줘요. 아, 그리고요. 이게 엄청 부드러워요. 자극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쓱쓱 문대줍니다. 목도. 아니, 저 목주름이 왜 있죠? <laughs> 저 어린데 왜 목주름이 있죠? 완전 뽀동뽀동해졌죠? 이렇게 해주고 흡수!
이렇게 했으면 이거 라운드랩 거 이게 가격도 괜찮은데 기능이 완전 좋아요. 이렇게 너무 묽지는 않고 약간 점성이 있는 세럼이거든요. 안에 노란 알갱이도 살짝씩 콕콕 박혀있고 얘를 발라줍니다. 뭐라고 해야 되지? 피부가 하얘졌다? 하얘졌다라기보다는 좀 맑아졌어요. 전반적으로. 그럴 땐 손등 같은 데 있잖아. 이렇게 얼굴이랑 비교해도 손등이 더 어둡잖아요? 이런 데도 발라주면 좋대요. 그리고 이거 파넬의 시카마누 V 세럼인데 저는 이걸 씁니다. 완전 고농축 세럼이라 이거 보세요. 아까 비타 앰플에 비해 확연히 점성도가 느껴지죠? 그리고 흘러내리는 속도도 굉장히 느리지 않나요? 어? 그래서 얘도 이렇게 흡수. 저는 항상 피부가 자극을 많이 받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남들에 비해 특별한 <laughs> 이슈가 있는 건 아니지만 그냥 피부가 민감해서 찬 바람에도 따가워지고 뜨거운 바람에는 붉어지는 그런 완전 <laughs> 최악의 피부를 가지고 있어서 진정 제품은 꼭 하나씩 넣어주는 편입니다. 뭐 패드도 진정 수분이긴 했지만 저는 시카 성분이 잘 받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까지 한 다음에 제가 원래는 이거 리얼베리어 익스트림 크림 이거를 정말 정말 잘 쓴다고 예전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요즘 제가 빠진 건 물론 이것도 엄청 좋아요. 특히 피부 장벽이 많이 무너졌다 싶을 때 얘를 발라주면 확 개선이 되는 게 체감이 됩니다. 그런데 제가 요즘 너무너무 빠져있는 거 가시의 에어버블 마스크인데요. 이걸로 손등에 이렇게 짜요. 완전 소리 들리시죠? 버블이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떠서 피부에 흡수를 시켜줍니다. 이게 마스크팩이거든요? 마스크팩인데 시트팩이 아니라서 번거로움 없이 이렇게 흡수시켜주기만 하면 끝이란 말이죠. 근데 효과가 엄청나요. 특히 속수분이랑 광채가 진짜 쩝니다요. 쫙 흡수를 시켜줘요. 그러면 광이 이렇게 납니다. <laughs> 저는 이거 올인일 대용량 로망스 앰플이 있거든요. 너무 좋은 게 뭐냐면요. 올리잖아요? 이만큼이 나와요. 그래서 시원하게 약간 한 펌프 반 정도 한 다음에 문대줍니다. 이렇게 해주면 끝이 아니라 립 케어를 해야죠. 이것만 써요. 이게 짱이에요. 이게 두 통째예요. <laughs> 두 통째예요. 이거 심지어 작은 게 아니라 큰 사이즈거든요. 입술에 듬뿍 올려줍니다. 이렇게 해주면 저의 나이트 루틴 끝! 그리고 입술 예쁘죠? 네, 오늘은 그냥 여러분이랑 편하게 추천할 것들도 한번 얘기해보고 오늘 풍야 레스토랑즈 팝업을 갔다 왔는데 너무 재밌어서 그것도 거기서 산 것도 한번 같이 뜯어보고 싶어서 영상을 갑작스럽게 켜게 되었는데 저 지금 이거 52분째 떠들고 있어요. 저는 진짜 무슨 말을 이렇게 많이 하는지 모르겠네, 맨날. <laughs> 아무튼 편집하면 몇 분이 나올란가 모르겠지만요. 저는 아무튼 오늘 너무 재밌는 하루였고 그냥 갑자기 영상이 찍고 싶어서 찍었는데 여러분들 끝까지 봐주셨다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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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분들이세요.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은 아무튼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한번 소개시켜드려봤고 근데 오늘 영상에서 나온 애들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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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템이거든요. 입술 보세요. 이 광을 보세요. 아무튼 여러분들에게도 재밌는 영상이 되셨길 바랍니다. 그러면은 저는 다음에는 이제 옷이나 코디 관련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여러분 저의 이런 편한 모습은 어떠신지요?
싫다고 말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제 카메라가 편해졌어요. 저는 혼자 말하는 게 너무 재밌고요. 너무 편해요. 그리고 너무 재밌어요. 그래서 저 앞으로 종종 이렇게 좀 편한 브이로그나 이런 요로한 방꼬라지지만 이렇게 가끔 찾아와도 괜찮을까요? 여러분의 의견과 보고 싶으신 영상들을 한번 남겨주시면 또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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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스킨케어랑 톤업크림으로도 한번 찾아올게요. 그건 정말 추천드리고 싶어가지고 거부하지 말아주세요. 목소리. 아무튼 간에. 그러면은 저는 앞으로도 계속 젤을 매일매일 타보기로 여러분께 약속을 드리며 오늘 영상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영상 봐주신 분들은 진짜 진짜 감사하다. 너무 횡설수설했는데 저는 너무 재밌었어요. 그럼 모두들 안녕! 안녕!